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메이커2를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와 친구들, 지금 엉금이에게 차를 빌려 타는 건가 봐요. 이렇게 차를 먼저 탄 다음 앞쪽에 지금 눈사람이 있는데 우와 이렇게 점프해서 점프해서 이렇게 으악 점프해서 이렇게 다시 점프. 지금 엄청나게 화려하게 우와 이렇게 지금 이 친구들 이거 오토 같은데요? 이렇게 쭉 자동차를 타고 콩콩이도 지나서 우와 아이템을 굉장히 많이 먹은 다음 점프. 우와 콩콩이를 지금 지나서 이렇게 점프도 하고 토관으로 이번에 들어가는 건가 봐요 친구들. 지금 자동차를 버려두고 토관으로 나왔는데 다시 지금 자동차가 있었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다시 쿵. 우와 이번에는 고양이 아이템을 먹고 이번에도 다시 또 토관으로 들어가는데 으악 자동차를 또 버렸네요. 우와 멋지게 지금 통화를 통해 나왔더니 깃발을 바로 잡을 수가 있었네요. 굉장히 화려한 오토 코스였어요 친구들. 보너스도 3개나 받았네요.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일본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긴 어딜까요? 지금 지하로 들어온 것 같은데 먼저 아이템을 획득을 해서 도토리 아이템이 나왔어요. 근데 문이 3개인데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마리오는 첫 번째 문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시 나왔네요. <laughs> 그럼 이번엔 두 번째 문. 두 번째 문이 맞았었나봐요 친구들. 지금 두 번째 문으로 갔더니 밑에 지금 누가 있는데 잠깐 잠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꿍. 우와 공격에 성공을 하고 아마 세 번 공격을 하면 여기 가운데 있는 문을 나갈 수 있는 열쇠가 으악 부딪혔지만 바로 또 도토리 아이템이 있으니까 이렇게 먹고 다시 잠깐 잠깐 이렇게 먹고 바로 꿍. 우와 두 번째 공격도 성공을 했어요 친구들. 그럼 이제 한 번만 더 공격을 하면 될 텐데 기다렸다가 지금이다. 이렇게 점프를 해서 여기서 세 번째 꿍. 우와 공격을 성공해서 친구들 열쇠를 획득을 했고 이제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문을 열고 나왔더니 끝난 게 아니었어요 친구들. 중간 깃발을 저장을 했고 다시 또 아까 처음처럼 문이 3개가 나왔는데 여기는 이번에 어떤 문을 갈까요? 이번엔 끝에 문, 세 번째 문을 가볼게요. 역시 똑같은 데로 나왔네요. 이번에 그럼 다시 가운데 문. 아까랑 똑같이 친구들 지금 가운데 문을 선택했더니 나왔고 이번에는 또 다른 친구를 물리쳐야 되나봐요. 이렇게 슉 날았다가 꿍! 잠깐 잠깐 이렇게 우와 점프해서 공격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요 친구들. 하지만 괜찮아. 마리오가 지금 도토리 아이템을 먹고 이렇게 용감하게 슉 날았다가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슝 아래로 꿍! 우와 두 번째 공격까지 성공을 했어요. 다시 이번엔 슝 날았다가 이렇게 기회를 보고 있다가 우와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기회를 보고 아래로 꿍! 우와 역시 세 번의 공격을 모두 성공을 했더니 이번에도 열쇠를 획득을 했네요. 그럼 문 열고 나가기!
문을 열고 나왔는데 역시나 아직도 끝이 난 게 아니었나요, 친구들? 이번에는 친구들 요시와 함께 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요시와 함께 요시 같이 가자고. 요시와 함께 빨간 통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번엔 요시와 함께 나왔는데 과연 앞쪽에 지금 친구들 잠깐 잠깐 요시를 놓치면 안 된다고 마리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으악! 아하, 이렇게 요시와 함께 용감하게 다리를 바로 무너뜨렸더니 악당들이 모두 다 떨어지고 말았네요. 와, 마리오가 요시와 함께 멋지게 코스를 클리어했어요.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여긴 어딜까요? 시작하자마자 보너스도 나오고 우와, 아이템이 나왔어요, 친구들. 보너스, 보너스, 네, 보너스 달라고. 휴, 보너스를 먹고 다시 여기 아이템이 또 뭐가 숨어있는지 궁금하니까 우와, 보너스가 굉장히 많네요, 친구들. 보너스가 정말 많고 굼바가 있는데 잠깐 잠깐 요거 한번 빌려 신어볼게요. 이렇게 신은 다음 혹시나 뾰족뾰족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점프를 해서 코인도 많이 먹고 와르르 조심히 피해서 앞쪽에 이걸 타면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다시 쭉 탄 다음에 이건 발사할 수는 없는 건가 봐요, 친구들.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우와, 폭탄을 조심해야 된다고 마리오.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서 보너스도 굉장히 보너스 좀 봐요, 친구들. 굉장히 많은 보너스가 있는데요. 우와. 바로 앞쪽에 지금 다 끝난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열심히 코인을 먹고 우와, 코스를 클리어했네요, 친구들. 멋지게 보너스도 3개를 받았어요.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캐나다 친구가 만들었대요. 친구들, 이번 코스는 물속인가 봐요. 지금 마리오가 열심히 이렇게 휴. 바깥쪽에 지금 친구들 보이나요? 저 위쪽에, 뒤쪽에 커다란 뽀꾸뽀꾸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봤는데 마리오 이렇게 코인도 먹고 아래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뽀꾸뽀꾸한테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잘 가보자고. 먼저 여기서 버섯을 먹어서 마리오가 키가 커진 다음 굼바가, 우와, 굼바가 저렇게 공격하는 거 본 적 있나요, 친구들? 굼바가 물속에서 갑자기 공격을 하네요. 이쪽으로 가서 여기도 뭔가 아이템이 있을 테니까 열심히 두드려서 우와, 요시가 나왔어요, 친구들. 물속에서 만난 요시, 요시와 함께 이렇게 요시도 수영을 굉장히 잘하네요. 저 위쪽으로 가면 분명히 굼바가 공격을 할 테니까 요시 그냥 이렇게 지나가자고. 뽀꾸뽀꾸를 이렇게 가까이 가면 아마 뽀꾸뽀꾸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뽀꾸뽀꾸를, 우와, 역시 뽀꾸뽀꾸를 먹은 요시. 요시는 정말 무적인 것 같아요, 친구들. 이렇게 요시와 함께 영차 영차 요시와 함께 수영을 해서 아래쪽에 지금 P 버튼이 있는데 과연 P 버튼을 누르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될까요? 요시 한번 여기 가보자고. 이렇게 영차, 마리오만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봐.
뭐지? 이걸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어딘가로 날아갔어요. 요시 저쪽으로 가보자고. 우리 저쪽 P 버튼을 눌러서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보자고. 이렇게 지금 아하, 혹시 앞쪽에 P 버튼을 눌러서 뭔가 문을 열게, 아하, 이렇게 코인으로 바꾸게 한 다음에 그럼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걸까요? 들어가는 게 맞네요. 지금 통안으로 나왔더니 이제 바깥으로, 깜짝이야. 우와, 갑자기 포크포크가 날아올라서 깜짝 놀랐네요. 다시 이제 물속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나오자마자 바로 토관이 나왔네요. 와, 요시와 함께 마리오가 물속에서 멋지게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여긴 어딜까요, 친구들? 지금 투명한, 우와, 투명한 블럭 같은 게 보이는데 여기 먼저 우와, 버섯을 먹고 회오리 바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로 슝 날아올라서 코인도 먹고 열심히 달려서 왠지 여기도 요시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아래, 역시 역시 우와, 요시가 정말 나왔네요. 아래쪽에서 여기 요시가 혹시 닿으면 찔리려나? 헉, 우와, 요시는 친구들 여기 이렇게 뾰족뾰족 가시를 밟아도 괜찮은가 봐요. 우와, 역시 무적 요시가 맞다니깐요. 이렇게 뻐끔 플라워도 꿀꺽 삼키고 이렇게 꿀꺽. 우와, 정말 요시와 함께라면 무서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쪽 이쪽 요시 이쪽이라고. 이렇게 우와, 앉아갖고 요시가 뻐끔 플라워를 먹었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없나? 없는 것 같네요. 이번엔 이쪽 이렇게 쭉 요시도 이렇게 파닥파닥해서 좀 더 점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도 있으니까, 굼바, 으악! 여기서 먼저 뭔가가 나올 테니까, 우와, 파이어 플라워가 나왔어요, 친구들. 요시와 함께 파이어 플라워를 먹고, 근데 요시가 먼저 공격이 되네요. 마리오가 파이어 플라워로 공격하고 싶은데 요시가 먼저 공격하는 게, 으악! 안 돼, 안 돼, 요시 괜찮아, 놀래지 말라고. <laughs> 우와, 요시 이쪽으로 오라고. 우와, 됐다, 됐다. 벌써 다 왔네요, 친구들. 그럼 요시 여기서 회오리 바람을 타고 이렇게 슝 날아서, 우와, 깃발의 가장 윗부분을 잡았어요, 친구들. 요시와 함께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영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기는 친구들 엉금의 자동차를 빌려 타는 건가 봐요. 엉금이 어디 갔지? 으악, 잠깐 잠깐, 엉금아, 나 자동차 좀 빌려달라고. 휴, 이렇게 엉금이에게 자동차를 빌려 탄 다음 굼바를 잘 피해서 이렇게 슉 날아가서 점프. 우와, 앞쪽에 있는 블럭도 없어야 되는 건가 봐요, 친구들. 잠깐, 자동차가 망가지고 있어, 마리오. 이렇게, 으악, 깜짝이야. 우와, 하마터면 친구들 떨어질 뻔했어요. 으악, 이렇게 위로 올라간 다음, 아, 위쪽으로 올라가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친구들. 아하, 이렇게 해서 바로 클리어할 수 있는 거였네요. 블럭을 지나서 바로 깃발을 잡은 마리오, 멋지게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여기선 엉금이에게 자동차를 빌려 타는 것 같은데 여기 그럼 아이템을 먼저 획득을 하고 엉금이에게요? 엉금이가 아니고 이걸로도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들? 우와, 이번엔 엉금이 자동차를 타지 않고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마리오 잘 가보자고. 이렇게 슝! 우와, 멋진 글라이더로 이렇게 점프해서 우와, 이렇게 이번엔 다시 이쪽으로 쭉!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미끄럼도, 우와, 미끄럼도 잘 타네요, 친구들. 이렇게 가다가 다시 우와, 떨어질 것 같으면 친구들 이렇게 중간중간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멋지게, 우와, 이 아이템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친구들. 이렇게 마법사도 지나서 거대한 킬러도 지나서 우와, 킬러를 지나서 투명한 토강을 지난 다음 이렇게 멋지게 폭탄병도 있는데요. 이렇게 폭탄병쯤이야 무섭지 않다고. 하지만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있다가 앞쪽에 쿠파, 으악, 안돼 안돼, 으악. 하지만 친구들, 악당을 물리치지 않아도 깃발을 바로 잡아서 멋지게 코스를 클리어했네요. 마리오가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여긴 어디죠? 우와, 깜짝이야. 여기 오토인가 봐요, 친구들. 시작하자마자 지금 이렇게 갑자기 등 떠밀려서 오더니 지금 아무것도 조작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마리오가 열심히 아이템도 굉장히 많이 먹고, 우와, 바로 깃발을 잡았네요, 친구들. 우와, 시원시원하게 오토 코스로 마리오가 보너스도 3개를 받고 코스 클리어했어요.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아, 고양이 아이템이 나오고, 요거 콩콩이를 이렇게 밟고 거대한 지금 굼바들을, 우와, 마리오가 아주 편안하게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우와, 거대한 굼바들 굉장히 많은데 무시무시한 콩콩이 덕분에 지금 마리오가 아주 편안하게 잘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으아, 안돼 안돼, 마리오 장난치다가 콩콩이를 놓치다니. 아니야, 같이 가자고. 휴, 됐다. 이렇게 잡고, 하지만 마리오가 이렇게 올라갈 수, 고양이 마리오기 때문에, 우와, 깜짝이야. 우와, 정말 많은 굼바가 나타나는데요, 친구들. 우와. 마지막에 좀 아슬아슬하긴 했지만 그래도 고양이로 변신한 마리오가 보너스도 3개를 받고 코스 클리어. 시작하자마자 친구들 10코인이 있었어요. 앞쪽에 부메랑이 있으니까 이렇게 부메랑을 멋지게 획득을 한 다음 통 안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통 안으로 다시 나온 마리오. 부메랑을 가지고 악당이 분명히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열심히 달려가서 악당을 물리쳐보자고. 이게 뭐죠? 킬러를 조심하라고. 코인도 많이 나오니까 코인도 획득을 하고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슝! 아깝게 코인을 놓치긴 했지만 다시 통 안으로 들어가면 우와, 코인을 많이 많이 획득을 하고 바로 앞쪽에 깃발이 있어서 멋지게 깃발을 잡았네요. 부메랑 아이템으로 마리오가 보너스도 3개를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이번 코스는 미국 친구가 만들었대요. 여긴 어딜까요, 친구들? 분위기가 무시무시한 것 같은데 비까지 내리고 있어요, 친구들. 여기 아이템이 있으니까 열심히 아이템을 먹어보고 계속 똑같은 버섯이다, 버섯. 버섯을 먼저. 버섯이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속도가 느려요, 친구들. 분위기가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은 안 와봤던 것 같은데 마리오 여기 문을 열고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문을 열고 나왔더니 으악, 굼바가 여기 안에 갇혀있네요. 그럼 마리오가 다시 올라가서 버섯을 또 먹고 버섯이 움직이는 게 좀 느려요, 친구들. 이렇게 엉금이도 갇혀져 있고 굼바도 갇혀져 있고 아래로 내려가라고 하는데 으악, 깜짝이야. 아래로 내려가는 게 맞을까요? 한번 살짝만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아무것도 <laughs> 아니었네요, 친구들. 떨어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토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다시 토관 밖으로 나왔더니 이제는 숲속 같은데 역시 여기에도 엉금이와 굼바가 갇혀있고 이번엔 물이다, 물이다. 이렇게 물을 타고 수영을 하고 가다가 여기 아이템을 뭔가가 숨어 있을 테니까 역시 버섯 먹고 이렇게 마리오가 저 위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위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아이템을 보너스다. 보너스를 획득을 하고 그럼 다시 옆쪽으로 엉금이에게 부딪히지 않게 잘 가보자고. 이렇게 엉금이를 물리치고 다시 엉금이의 등껍질이 오니까 조심하라고 마리오 잠깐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마리오 들어가 보자고. 이렇게 문을 열고 이번에도 다시 물이 요시다, 요시. 우와, 요시 또 나왔어요, 친구들. 이렇게 요시와 함께 물속을 열심히 헤엄치고 가다가 이번엔 파이어 플라워까지 나왔네요, 친구들. 이렇게 숲속을 열심히. 우와, 위쪽에 코인도 있었다니. 여기서 왠지 굼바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안 되네. 요시가 아무리 무적이라 해도 이렇게 돌을 통과할 수는 없나 봐요. 이렇게 여기서 파이어 플라워를 또 하나 획득을 하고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굼바를 꾹 밟아서 이렇게 우와, 요시와 미끄럼도 탈 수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엉금이 같은 경우는 요시가 꿀꺽 한 다음에 등껍질을 다시 뱉어낼 수도 있거든요. 깃발로 저장을 하고 엉금이 등껍질, 아니야, 아니야, 요시 괜찮아. 으아. 파이어 플라워로 지금 등껍질을 없애고 요시 잠깐만 괜찮다고 같이 가, 이리 오라고. 다시 요시와 함께 이렇게. 휴, 요시가 굉장히 겁이 많아서 조금만 무서우면 이렇게 도망간다니까요. 이렇게 열심히 점프를 해서 위로 또 올라가면 이번엔 또 뭐가 나올까요? 여기도 역시 아이템이 이렇게 숨어있고 여기 요시를 또 잃어버렸을까 봐서 또 한 번 나오네요. 하지만 지금 요시와 함께 있으니까 지나가고 이렇게 굼바도 있고 저 위쪽에 코인이 있으니까 코인도 먹고 이렇게 점프. 요시 위로 가보자고. 이렇게. 쿠파가 나올 건가 봐요, 친구들.
이렇게 점프를 해서 여기서 문을 열고 다시 마리오랑 같이. 깜짝이야. 감바? 감바였나? 이 친구 감바. 감을 닮아서 감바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으악! 하지만 요시와 함께 있으면 걱정할 거 없다고. 무섭지 않아. 이렇게. 으아, 물속이라서 점프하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이쪽으로 내려오라고. 이쪽, 이쪽, 이쪽이야. 지금 잘 피하고 있다가 이렇게, 부딪히면 안 돼. 이렇게 꿀꺽. 요시가 먹지를 못하는 게 있다니. 우와, 그래도 지금 발 엉덩이로 점프를 해서 지금 열쇠를 획득을 했고 요시와 함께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친구들 마루도 있고 멍멍이도 있네요. 이렇게, 으아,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 보자고 요시. 이렇게. 으아, 물이 가득 차니까 지금 이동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역시 여기서도 무적돌이 있다니. 우와, 무적돌이 있으면 더더욱이 무서울 게 없는데, 우와, 바로 지금 열쇠를 획득을 했네요 친구들. 맞아, 멍멍이까지 물리쳐주고 요시 이번에 이쪽으로 다시 들어가 보자고. 이렇게. 이번에는 과연 또 어떤 악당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요시와 함께 용감하게 이렇게 수영을 하면서 빨간 토관이 나왔네요. 이번엔 빨간 토관으로 쏙. 빨간 토관으로 나왔더니 이번엔 다시 쿠파의 배인가봐요. 아까처럼 으스스한 분위기에 비까지 내리고 있는데 여기선 조금만, 다 왔네요 친구들. 바로 앞에 깃발이 있었어요. 요시와 마리오가 용감하게 보너스 2개를 받고 코스 클리어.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메이커2 어디까지 마리오 챌린지를 도전해봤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